오늘 영국과 한국에서 속보로 전해진 뉴스는 황희찬의 이적에 관한 소식입니다. 토트넘과 리버풀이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황희찬을 영입하기 위해 주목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영국의 풋볼인사이더, 풋볼 삼육오 등이 보도하면서 현재 영국 현지와 한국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토트넘과 리버풀의 팬들은 에스엔에스에서 환영을 하면서 진작 영입했어야 한다라는 반응까지 쏟아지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대표팬으로 유명한 크리스 카울리는 오늘 두 개의 영상을 계속 올리면서 속보로 전했습니다. 카울리는 풋볼인사이더의 소식을 인용하면서 현재 토트넘 내부의 상황을 상세히 전했습니다. 실제 황희찬에 대해서는 토트넘과 리버풀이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이미 토트넘의 스카우터들이 결론을 내렸다고 전했습니다. 토트넘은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황희찬을 이적시키기 위한 작업에 착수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토트넘은 황희찬의 포지션이 최근 센터 포워드로 바뀐 후에 놀라운 활약을 펼치는 것에 대해 매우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전해집니다. 왼쪽 윙포워드에서 활약하던 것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놀라운 경기 감각과 재능으로 상승세를 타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최근 영국 비비씨가 황희찬의 one shot one kill 슈팅 정확도에 대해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비비씨는 황희찬은 현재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득점 효율이 좋은 공격수이다라고 평가했습니다. 현재 황희찬은 이번 시즌 리그에서 기록한 유효 슈팅 열한 개 중 열 개를 골로 연결시켜 득점 순위 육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전체 슈팅 수는 서른두 개로 공동 삼십 위이고 유효 슈팅은 열한 개로 공동 사십사 위에 불과합니다. 결국 one shot one kill의 놀라운 정확성과 센스를 가진 공격수라는 것이 입증된 것입니다. 토트넘이 황희찬이 센터포워드로 확실한 기량을 발휘하고 있다는 것에 높게 평가하는 이유입니다. 축구 매체 유로스포르트도 황희찬은 빠른 속도로 완전한 센터포워드로 거듭나고 있다. 수비 뒷공간에서 위협적이고 결정력도 갖추고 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지난 십오 라운드 번리전에서 결승골로 일 대 영 승리를 이끌었을 때 황희찬에 대한 극찬이 쏟아졌습니다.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이 선정하는 최우수 선수의 이름을 올린 것뿐 아니라 영국 비비씨, 스카이스포츠, 통계매체 풋몸까지 최고 평점과 엠오엠으로 선정했습니다. 오닐 감독도 황희찬은 어느 포지션에 이름만 올려놓으면 본인이 다 알아서 한다. 볼이 페널티 에어리어를 가로지를 때에 황희찬은 항상 그곳에 있었다라고 칭찬했습니다. 영입의 가장 첫 번째 이유는 황희찬의 실력이 탁월하다는 것입니다. 현재 실력뿐 아니라 앞으로도 더 발전 가능성이 높을 정도로 축구 재능이 뛰어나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황희찬은 어느 팀이라도 욕심을 낼 정도로 탁월한 공격 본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토트넘과 리버풀은 센터포워드 황희찬이 지금이라도 당장 필요한 상황입니다. 토트넘은 현재도 손흥민을 도와줄 공격 자원이 절대적으로 부족합니다. 히샬리송은 경기력도 들쭉날쭉이지만 사우디리그로 갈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리버풀도 토트넘과 마찬가지로 살라 이후를 고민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살라는 언제든지 사우디리그로 넘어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리버풀은 살라가 떠나면 측면에서 활약할 수 있는 공격 자원이 꼭 필요합니다. 특히 토트넘과 리버풀이 황희찬을 영입하려는 것은 전력 강화는 물론이고 구단의 비즈니스 확대 차원에서도 꼭 필요하다는 판단입니다. 토트넘은 손흥민과의 이별을 두려워하고 있는데 그 이후에는 아시아권 국가에 대한 마케팅도 있습니다. 그동안 손흥민은 한국뿐 아니라 아시아권 국가에서 엄청난 사랑을 받아왔는데 손흥민이 은퇴를 하게 되면 순식간에 큰 수익이 감소하게 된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지난 에버튼전을 마치고 난 후에 그라운드에서 진행된 인터뷰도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당시 경기장에는 경기가 끝난 후에 대부분의 관중들이 다 빠져나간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손흥민의 인터뷰를 지켜보려는 한국 팬들이 끝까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결국 기자가 관중석을 보아라. 이들은 당신의 경기를 보기 위해 이번 곳에 비행기와 호텔을 예약하고 오지 않았느냐. 얼마나 멋진 광경인가라고 놀라워했습니다. 실제 토트넘 구단뿐 아니라 영국 현지 매체들도 오로지 손흥민의 경기를 보려고 한국에서 영국까지 열다섯 시간 가까운 비행기를 타고 와서 응원하는 것에 큰 충격을 받고 있습니다. 매주마다 한국인들이 수백 명가량이 비행기 왕복값과 호텔 체류비, 손흥민 관련 물품 구입 등 엄청난 소비를 하는 것이 놀라운 것입니다. 경제적인 지출이 가능하다는 것도 신기하지만 축구를 진짜 좋아하는 것에 더 놀라워합니다. 유럽에 많은 일본 선수들이 있어도 한국 축구 팬들의 열정을 흉내낼 수도 없을 정도입니다. 리버풀도 클롭 감독이 지휘봉을 잡으면서 일본인 선수를 두 명이나 데리고 왔지만 마케팅 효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입니다. 미나미노 타쿠미는 제 역할을 못하면서 에이에스 모나코로 이적시켰고 새로 영입한 일본 국가대표팀 주장인 엔도 와타루도 아쉽기는 마찬가지입니다. 리버풀 팬들은 엔도가 경기에 나설 때마다 이적료가 아깝다라는 비난을 쏟아내었습니다. 이에 클롭은 엔도는 태클을 정말 잘한다. 현재 리그에서 태클을 취미로 하는 선수는 거의 없다. 패스도 잘한다라며 감싸고 있습니다. 문제는 리버풀의 일본 선수들이 경기력도 아쉽지만 마케팅에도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손흥민은 한국뿐 아니라 많은 아시아권 국가의 토트넘 팬클럽이 활성화되도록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런 효과가 한국인들의 엄청난 축구 열정과 사랑 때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상당히 비싼 가격의 티켓 비용도 가격 개의치 않고 그냥 사는 한국 축구 팬들입니다. 실제 경기 종류와 좌석 위치에 따라서 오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까지 하는 브이아이피석에도 여기저기서 한국인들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종종 손흥민이 경기 시작 전 브이아이피실에 와서 한국인들에게는 일일이 사인을 해주었다는 자랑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이 너무 많아서 서로 인사를 나누고 손흥민을 응원하는 것이 색다른 경험일 정도입니다. 실력이 없다면 이런 마케팅 효과가 전혀 나올 수가 없습니다. 놀라운 활약을 해야만 유니폼이 많이 팔린다는 것은 기본 상식입니다. 영국 매체 토크스포츠는 지난달 시월 한 달 동안 유럽에서 유니폼을 가장 많이 판매한 축구선수 상위 열 명을 밝혔습니다. 유니폼 매출 일 위는 레알 마드리드의 새로운 스타 벨링엄입니다. 그리고 맨시티의 엘링 홀란, 파리생제르맹의 음바페, 맨유의 마커스 래시퍼드에 이어 손흥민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손흥민이 오 위에 오른 가운데 뒤로 살라, 더 브라위너, 가르나초, 사카, 주니오르가 이름을 올리면서 상위 십 위 안에 포함되었습니다. 이제 여기에 김민재와 이강인이 유니폼 판매 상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강인은 이제 새로운 신입생인데도 불구하고 음바페를 위협하는 유니폼 판매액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프랑스 매체 피에스지 토크는 최근 이강인은 오프라인 매장과 온라인 매장에서 음바페 다음으로 높은 피에스지 유니폼 판매액 이 위를 기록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한때는 음바페를 누르고 가장 많이 판매한 피에스지 선수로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문제는 울버햄튼이 황희찬을 절대 매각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미 울버햄턴은 지난달 이십이일 구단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구단 최다 득점자 황희찬은 일 년 연장 옵션이 포함된 내용으로 이천이십팔 년까지 새로운 장기 계약을 체결, 구단에 자신의 미래를 약속했다라며 황희찬과의 재계약 소식을 발표했습니다. 지금까지 황희찬은 주급 삼만 파운드였고 팀 내 최고 연봉은 구만 파운드의 파블로 사라비아로 알려졌습니다. 황희찬은 이번 재계약으로 사라비아와 비슷한 주급 일억 오천만 원 수준의 급료를 받게 된 것입니다. 이제 황희찬을 영입하기 위해서는 아주 많은 이적료를 지불해야 하는 상황이 된 것은 확실합니다. 오늘은 황희찬의 소식뿐 아니라 토트넘의 영입 소식으로 상당히 분주합니다. 풋볼런던의 토트넘 전담 기자인 알레스디어 골드는 방금 올린 유튜브 영상에서 드라구신과 토디보, 갤러거 영입 가능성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특히 골드 기자는 해리케인이 토트넘으로 다시 복귀할 수 있다는 사실도 공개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에서 우승컵을 들지 못하고 토트넘의 상승세가 계속된다면 다시 돌아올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그리고 케인은 토트넘에서 우승컵을 들어 올리고 선수 생활을 마치는 기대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그런 계획으로 계약서에 다시 돌아오는 buyback 조항이 들어갔다고 상기시켰습니다. 여름과 겨울 이적 시장이 열릴 때마다 충격적인 영입 소식이 많이 발표됩니다. 특히 올해는 토트넘, 첼시, 맨유를 중심으로 치열한 신경전까지 펼쳐지고 있습니다. 프렌푸시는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이적 속보를 계속 지켜보고 있습니다. 계약 발표가 나는 즉시 바로 정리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나저나 지금쯤 손흥민은 비행기를 탔을까요? 손흥민과 황희찬이 아부다비에 잘 도착했으면 좋겠습니다.